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오늘은 십구 번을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건은 고개를 들었대요. 그리고 보았대요. 성난 회색 구름들이 밀려오고 있는 것, 물을 가로질러. 됐죠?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혹은 ing. 구문 정리하셔야 돼요. 폭풍우가 방향을 바꿨대요. 그리고 다가오고 있는 중이었대요. 그녀 쪽으로, 그녀의 길로. 그녀는 일어섰대요. 그리고 reached for니까 뻗었어요. 그녀의 샌들 쪽을 향하여 손을 뻗었다. 바로 그때 그녀가 목격했다는 거예요. 그 강아지가 첨벙거리는 것. 이걸 지각동사 목적어 ing로 봐도 되고요. 이제 강아지를 설명해주는 현재 분사로 봐도 됩니다. 그녀는 목격했습니다. 강아지가 첨벙거리고 있는 것. 호수의 한 중간에서. 처음에 그녀는 생각을 했어요. 그것이, 그 강아지가 놀고 있다고. 그녀는 목격했습니다. 일 초 혹은 이 초 동안, 일, 이 초 동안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깨닫게 되었죠. 알게 되었죠. 그 강아지가 놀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는, 그 강아지는 노력하고 있었어요. Keep from, 뭐뭐로부터 벗어나다, 뭐뭐 하지 않도록 하다. Going under니까 아래쪽으로 가라앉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 노력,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어, with 목적어 ing는 뭐뭐 한 채, 뭐뭐 하면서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pounding은 이제 쿵쾅거리다, 두들기다 이거죠. 뭐, a trip hammer니까 spring hammer처럼 그녀의 심장이 쿵쾅거리면서 그녀는 달려 들어갔죠. 물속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started swimming, 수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start 다음에 ing 동명사가 나오면 이건 to swim이라고 써도 to 부정사를 써도 돼요. 그 강아지 쪽으로 향하여 헤엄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뭐뭐 하기 전에 이제 get to가 도착하다는 뜻이죠. 그녀가 강아지에게 도착하기 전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그 강아지를 보았죠. 그리고 몇 초 후 그 강아지는 사라져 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 구문은요, 이 주, 주절과 종속절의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접속사는 생략을 했고, 이 while이나 as를 생략을 했고, 이 주절의 주어는 그대로 놔, 종속절의 주어는 놔, 놔두고 비동사를 이제 원형 being으로 고쳐서 being을 고쳤는데 이제 being은 생략 가능하니까 ing만 남은 구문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에다 이제 are라고 써놨는데 전체 동사가 이제 과거니까 were이라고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were이라고 정리를 다시 바꿔놨습니다. 네. 그래서 그녀의 팔과 이 she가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 이 종속절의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종속절의 주어를 해, 어, 생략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접속사 생략했죠. Her arms를 그대로 살려놓고 여기도 her legs를 그대로 살려놓고 그 다음에 were를 동사 원형으로 고치면 be가 되고 be에다가 ing를 붙이면 being이 되지만 이 being을 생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aching out, kicking 이렇게 살아남은 거예요. 정리하시, 정리하셔야 돼요. 그녀는 pushed forward, 그러니까 앞을 향해 뻗어나갔다. 그러니까 앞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frantically라는 단어를 정리하세요. 미친 듯이, 광적으로. 그녀의 팔은 reaching out, 뻗어나가면서. 그래서 긴 스트로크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헤엄칠 때 생각을 해보세요. 팔을 길게 쭉쭉 뻗는 것을 연상을 하면 됩니다. 그녀의 팔을 어, 뻗치면서, 긴 스트로크로 뻗치면서, 그리고 그녀의 다리는 차면서, 어, 더 세게 그리고 더 빠르게 발차기 하는 거 연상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네, 복습 많이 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 감사합니다.